천국 지옥 어디로 갈까?
여기가 어디...
너는 쓰레기통을 헤집어놔.
마, 마, 맞긴 한데요.
저저 쓰레기통 다 헤집어놓잖아.
아, 플라스틱, 플라스틱, 나머지는 종이니까.
분리수거 안 된 쓰레기들을 직접 다 꺼내서 놔두고 있던 거야.
환경을 지켜야 저희 자식들이 더 깨끗한 나라에 살 거 아니에요.
얼른 깨끗한 천국에 가서 걱정 없이 재밌게 보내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말을 안 듣는 아이였구나.
제가요. 엄마 나와서 고생했어요. 얼른 씻고 와, 밥 먹자.
아! 시고개!
양말 또 뒤집어놨어. 엄마가 몇 번 말해.
아, 엄마가 수백 번 수천 번 말해도 안 듣는 애들은 꼭 끝까지 안 듣더라.
아, 어차피 엄마가 다 해주잖아요.
엄마도 네 발냄새 맡기 싫어. 너도 너 같은 자식 한번 만나봐. 지옥이다.
엄마가 양말 뒤집어 놓지 말랬지? 아, 엄마가 냉장고 자꾸 열어보지 말랬지?
엄
엄마가 불 끄고 다니라니까.
천국과 지옥, 너의 운명은?
안녕하세요.
넌 전기세를 낭비하며 살았구나.
그게요.
온 집안의 불을 다 켜는구만, 다 켜!
아, 왜 이렇게 깜깜해? 여기는 가로등 하나 설치 안 해주나? 아, 저기네. <laughs> 엄마 키를 알려주라고 그랬던 거야. 저희 골목길이 어두워서 엄마가 퇴근하고 오시는 길을 항상 무서워하시거든요.
이제 어두워질 걱정 없는 천국 가서 엄마랑 행복하게 지내라.
엄마 사랑해! 에? 에?
너는 쇼핑을 자주 했구나.
그게 제 유일한 낙입니다. 이야, 오늘도 딜이 많이 떴네. 와, 수건 진짜 싸다. 이거 사야겠다. 어. 와, 이거 진짜 내가 가지고 싶었던 신발인데 장바구니 바로 넣고.
아, 이거 뭐 쇼핑 중독이네. 아, 있는데 왜 자꾸 사?
아니, 이거 핫딜이라 제가 안 사면 금방 품절된단 말이에요.
집에 있는 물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느껴봐라. 지옥이다!
아! 아, 집에 물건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아!
천국 지옥, 너의 운명은?
천, 천, 천국이요.
친구 지갑에 손을 댔다.
죄송합니다.
이건 뭐 보나 마나겠구만.
지금 수학여행비 다 갖고 왔지? 전부 내라.
아. 응? 오, 돈 있네. 이번 수학여행은 같이 갈 수 있겠다, 그치? 뭐야, 돈 빼간 게 아니라 돈을 넣어준 거야, 또. 친구들이랑 용돈 모아서 준 거예요. 건이가 삼 년 동안 수학여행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이럴 시간이 어딨어. 얼른 친구들이랑 천국에 가서 재밌게 여행해라.
건이야, 사진 찍자! 빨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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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넌 차를 왜 이렇게 댔어?
주차요? 어. 가자.
너 같은 빌런 때문에 내가 주차를 못해. 개짱나네.
경차는 뭐 그냥 들어가겠구만.
너 같은 놈은 그냥 바로 지옥 보내야 돼. 지옥에 나가라.
천국 갈래, 지옥 갈래?
천국 가고 싶죠.
짠돌이, 넌 염치가 왜 이렇게 없어?
죄송해요.
아, 잘 먹었다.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 나 밥 두 공기나 먹었네.
밥 잘 먹었지?
아이, 그럼 내가 너 덕분에 잘 먹었지.
아, 좀 밥 좀 사라 진짜.
아빠!
아빠 학교 급식비 주세요.
어, 우리 아들 급식비 급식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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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빠, 아빠 준비물도 사야 돼요. 돈 주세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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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식들한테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빠로서 최선을 다한 너의 모습 너무 멋지구나. 천국이다!
야, 친구야, 이번엔 내가 밥 살게! 제가 여길 왜...
너는 비 오는 날이면 날마다.
비 오는 날이요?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아, 아, 비가 오네 갑자기. 아, 우산도 안 가져왔는데. 아, 맞다. 나 이게 우산 가져왔었지. 아, 아, 가자.
밥 먹고 나면 꼭 우산 없던데 그거 너였냐?
아, 제 것도 맨날 누가 가져갔단 말이에요.
너는 그냥 평생 비 맞으며 살아라. 지옥이다!
아, 아, 이거 우박인가 봐. 아우, 개 아파 진짜 이거.
천국과 지옥, 너가 갈 곳은?
계세요.
넌 어두운 곳에서 뭐 하는 거야?
그, 그게 참.
어두운 골목에서 뭘 기다리는 거야?
어, 아빠!
우리 딸!
아직 안 나와도 된다니까. 감기 걸리겠다. 빨리 가.
딸이 걱정돼서 기다렸던 거야.
어두운 골목이라 딸아이 혼자 걸어오면 위험하거든요.
자기 몸이나 신경 쓸 것이지. 아주 양관식이야 뭐야. 천국이다!
딸! 같이 가! 여기로 가면 돼요?
난 모를 줄 알았지.
뭐, 뭐, 뭐 말하는지 모르겠네.
마스크로 네 얼굴은 가릴지 몰라도 양심은 가릴 수 없지.
저 아니에요. 뭐, 증거 있어요? 아,
여긴 너의 죄를 심판하는 곳이야. 너가 살아온 날들이 모두 증거고 증인이다.
나, 나 아니야!
지옥에나 가라! 아니야! 아! 아! 천국, 지옥, 난 다 보여.
여기가...
자전거를 훔쳤어.
제, 제가요?
너 거 아니잖아. 또, 또 도둑 잡아라!
여기면 괜찮겠지?
자전거를 정리해준 거였구나.
요즘엔 자전거가 도로나 인도 가운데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다치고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너의 작은 배려로 사람들이 많이 편안해졌겠구나. 천국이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너 아픔 보긴 보냐?
에? 에? 뭐라고요? 이거 내가 어떻게 본 건데 했냐.
야, 내가 말한 유에스비 갖고 왔지?
아, 이걸 왜 죽냐.
야, 임건희!
아니야, 깜짝이야. 아, 소리를 왜 질러?
유에스비 가져왔냐고. 이따가 피피티 발표할 거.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이거만 다 하고. 아,
아, 그럴 거면 핸드폰이나 사라. 뭐하러 사회생활해.
아, 핸드폰 요금은 누가 내줘요, 그러면은?
완전 중독자 그만. 너가 좋아하는 핸드폰 세상에 빠져 살아봐라. 지옥이다!
<laughs> 트랄랄레로 트랄랄레.
사장이다.
사우루, 통통 사우루. <laughs>
천국 갈래, 지옥 갈래?
아, 어디요?
나는 집에서.
집에서? 택배 왔나? 찌개 물 끓네. 아, 소화 좀 시켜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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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돼. 아, 아, 아,
아, 진짜 이사를 가든가 해야지 왜 이렇게 이 시간만 되면 쿵쿵대는 거야?
아, 주택으로 이사를 가던가 피해 졸라 끼치네.
우리 집에서 내가 뛴다는데 뭐야?
너가 한번 당해봐라. 넌 층간소음이 아니라 소음지옥이다.
아, 아, 제발 그만.
<laughs> 어른들에게 반말이나 하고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아, 그거 반말 아닌데.
음...
엄마 그거 고민할 것도 없다니까. 그거 먹으면 피 맑아져, 피부 고와져.
내가 젊어져서 뭐해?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어 엄마는 젊어지면 안 되네.
왜?
아, 그럼 나랑 다니면 내가 오빠인 줄 알 거 아니야. 엄마 젊어져서.
애기, 할미 놀리면 뭘 받아요?
하나 더 드릴게. 많이 잡숴. 자식들 출가하고 외로우신 분들이거든요. 제가 아들이 되어드리는 거죠.
아주 잘 배운 자식이구나. 천국이다.
아빠 고마워.
야, 나 아직 젊어 아빠라니.
<laughs>
천국과 지옥 보자.
당근? 당근?
정직하게 돈 벌 생각은 안 하고.
에? 에? 아, 당근? 당근? 카메라 사신다는 분 맞죠? 네네. 잠시만요. 제가 그 시간이 없어서 그러는데 돈 먼저 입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산다는 사람 엄청 많아요. 안 사면은 그냥 다른 사람한테 팔고요.
아, 예, 예. 잠시만요. 바로 입금할게요. 네, 됐습니다. 예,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왜 이러지 이거? 왜 사진이 안 찍어지지?
아, 예, 안녕하세요. 당근 구매자인데요. 다름이 아니라 이 카메라 사진이 안 찍어져서요.
뭐요? 당신이 떨어뜨린 거 아니에요? 그거 완전 새삥인데? 아, 당신이 지금 고장 내놓고 돈 다시 돌려받으려고 지금 그러는 거지?
아, 아 아니요. 전 그냥 집에 와서 카메라 켜보기만 했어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요. 사기로 신고하기 전에 끊어! 아, 내 한 달 알바비. 야, 왜 이렇게 잘해? 또 고장난 거 없어? 또 팔게.
너 같은 사회의 암 같은 놈들 때문에 선량한 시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야.
처음부터 확인 제대로 안 한 사람들 잘못 아니에요?
넌 지옥인데 확인할래?
아, 화, 확인해야죠.
확인해라. 지옥이다! 천국과 지옥은 이미 결정되어 있다.
안녕하십니까?
이건 뭐하는 행동이야?
뭐요? 어예.
이런 좀도둑 같은 이라고!
아, 지나가다 그냥 우연히 손에 걸린 거예요.
아, 나도 우연히 지옥 보내볼까? 어, 지옥이다!
저 부르셨어요?
전동 킥보드를 자주 탔어.
아, 그거 개꿀잼이에요. 아, 이거 걸어가기 개 에반데 진짜로. 야, 전키 go? 야, 나 카드에 돈 없어. 아이, 내 거에서 같이 타게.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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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더 빨리, 더 빨리.
저저저 전동 킥보드 두 명이서 타는 건 엄연한 불법이야. 그리고 얼마나 위험한데.
아, 킥보드가 속도 즐기기엔 얼마나 재밌는데요.
속도를 그렇게 좋아해? 그럼 멈추지 않는 속도 지옥으로 가라. 지옥이다!
아!
천국과 지옥, 당신이 갈 곳은?
반갑습니다.
넌 어른들 말을 왜 이렇게 안 들어?
반성하고 있습니다.
나물들 좀 보고 가세요.
할머니, 저 콩나물 주세요.
이천 원어치만 사도 가족들 충분히 먹을 거야. 많이 줄게.
아, 아니에요 할머니. 저 오만 원어치 주세요.
에? 아이, 너무 많아. 이천 원어치만 사.
저희 가족들은 콩나물 없으면 못 살아요. 주세요.
아이, 안 먹을 거잖아.
아, 야, 야, 나.
저 키 더 커야 된다니까요.
날이 이렇게 추워지는데 할머니 저거 다 안 팔면 안 들어가신다니까요.
아주 착한 마음씨를 가졌구나. 천국이다.
콩나물 먹자! <laughs> 배부르겠죠?
넌 밥 먹고 나면
아, 지금 포장 가지러 오신다고요? 아, 예, 잠시만요. 아, 다음엔 뭘 공짜로 먹어볼라나?
야, 소상공인들이 얼마나 힘들지 생각은 해봤냐?
저 한 명 돈 안 낸다고 뭐 식당이 망하겠어요?
나라 지옥 간다고 슬퍼할 사람 아무도 없겠네. 지옥이다!
거니퍼니.